이하 소속과 이름만 호명하겠습니다. 의성초등학교 교감 민선우. 양포초등학교 농소초등학교 교사 이재익. 명일초등학교 교사 이현. 다음은 경주교육지원청 장학사 송미옥입니다. 포항장원초등학교 늘봄지원실장 홍미영입니다.
프로그램이었거든요. 누가 그렇게 나올 수 있겠나 하는, 사람을 키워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출발한 지가 지금 한 3년 넘어가죠. 아마 소문 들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지난해부터 초등학교 1학년이 3명이었어요. 무릎 보호를 위해서. 근데 뭐 정규생 10명 되는 초등학교에 방과후 학교.
그 나무를 심을 때 파는 땅을 파는 드릴입니다. 그리고 요 사진은 나무를 팔 때 땅을 판 나무를 그 후벼 파서 그것은 성에 찰 때까지 해야 끝이 나는데 깊게 파지는 못합니다. 만들어냈고 이 다음에 이 친구들은 이러한 벤치를 만들어냈습니다. 변신하는 벤치입니다. 이 친구들은 조금 들썩들썩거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벤치를 잡아보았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바닥에 누우면 천장에 문어랑 낙지만 돌아다니는 거예요. 받았는데 벤치 만드는 대회가 있다고 해서 제가 아이들에게 물어봤더니 너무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. 저희 학교 등굣길 버스킹도 실시하였고 졸업식이나 입학식 날 공연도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친구들은 시청각실에서 아침 공연을 할
저는 장원영 역할 및 발표를 맡게 된 양포초등학교 교사 김찬율이라고 합니다.
교과의 내용을 교사가 학생한테 얼마큼 잘 주입하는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하지만 최근 들어서 는 이제 일회성에 그치는 장학이 많았다는 것입니다. 단순히 공개 수업을 통해서 중심으로 이루어진다면, 즉 교사의 단발적인 보여주기식 공개 수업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비해 추가해서 구현을 할 생각이고요. 이렇게 축적되게 되는데 이런 것을 AI에 학습시켜서 한 학급에 학생에는 많은 courseware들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많은 courseware들이 있습니다. 뭐 캔바라든지 미리캔버스라든지 선생님들이 현장에서 많이 활용. 그리고 내가 이렇게 상담했을 때 지금 마음적으로 너무 힘든 학생이 어떻게 대응할까를 확인해 볼 수.